네, 이번 시간에는 법령 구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기초를 알고 공부해야 되는데 기초를 모르는 사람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요걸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국가 법령정보센터라고 있어요. 국가법령정보센터. 여기에 가면은 모든 법이 다 나와 있어요. 여기에 보면은 이 법에 대해서 법, 령, 규칙, 행정, 자치 규정까지 다 나와 있어요. 여기 가면은. 그래서 우리가 공부하는 법을 검색하려면은 법 명칭을 여기서 딱 치고 검색하면 바로 나와요. 근데 행정규칙에 가야 이제 예비군 교육훈련에 관한 훈령이라든가 조직편성 훈련에 관한 훈령이 나와요. 우리가 공부하는 과정은 훈령이 하나가 있고 나머지 세 과목은 다 법이에요. 통합방위법, 예비군법, 병역법, 법이야, 법. 그 다음에 훈령이 있는데 교육훈련이라는 훈령하고 조직편성 훈련이라는 훈령이 있어. 훈령 뭐 매년 1년에 한 번씩 바꾸죠. 예, 스트레스 많이 받게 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법을 구조를 보면은 우리가 최상위 법이 뭐예요? 응? 우리 최상위 법, 헌법이에요, 헌법. 헌법. 헌법에 보면은 국가 통치 조직과 통치 조직의 기본 원리가 여기에 있고, 이거는 핵심 키포인트는 국민의 기본권 보장이에요. 기본권 보장. 기본권 보장. 그렇기 때문에 삼권 분립이야. 삼권 분립. 예? 누가 독재를, 대통령이 뭐 옛날에 왕처럼 뭐 독재를 하지 못하게 삼권 분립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예, 그래서 법률은 국회에서 의결을 해서 법안이 이제 채택되면은 공포된 게 법률이야, 법률. 근데 법에 이제 보면은 이제 벌칙에도 보면 이렇게 뭐 생명형이 있죠. 생명은 뭐 사형 이렇게 하는 게 생명형이야, 생명형. 자유형은 금고, 징역. 금고는 금고에 가둬놓고 꼼짝 못하게 수용하는 거야. 이거는 금고는 주로 정치인들 이런 사람들은 금고를 때려버리죠. 예. 징역은 이제 교도소에 가둬놨다가도 나와서 노역도 하는 거야. 노역도 하고 하면은 바람도 쐬고 좋잖아. 근데 안에 가둬놓고 금고에다 가둬놓고 있으면 이거는 답답해 죽는 거지. 예. 근데 밖에 나와서 노역한다고 데리고 나왔다가 이놈아가 또 탈옥하면 어떡해, 탈옥하면. 응? 탈옥하면 안 되겠잖아. 그래서 금고와 징역의 차이를 여러분들 이해를 하시고, 다음에 벌금형은 벌금 얼마, 과태료 얼마, 몰수, 재산을 갖다가 빼앗아 가는 거야, 그냥. 그에 해당하는 금액을. 명예형이 뭐야? 자격정지, 명예형. 명예.
자격을 정지시킨다. 자격을 정지시킨다. 의사 같은 경우 뭐 자격정지 10년 맞아버리면은 의사 생명 끝나는 거죠. 뭐 10년 동안 일 안 하면 다 까먹어버려. 의사도. 예? 자격정지. 다음에 예, 시행령은 있는데 시행령은 대통령령이 그래서 국회에서 제정된 법의 테두리 내에서 정부에서 법을 집행하게 구체적으로 이제 제정한 거야. 이게 시행령이야, 시행령. 응? 뭐 대통령령 막 그러잖아, 시행령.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규칙이 있어. 그래서 법, 령, 규칙이 있는 거야, 규칙. 요 규칙. 예. 규칙은 부령이라고 하죠, 부령. 국무총리, 각부 장관들이 법과 시행령 집행을 위해서 구체화시킨 내용이 규칙이라는 거야, 규칙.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조례라고 하는데, 조례. 이건 지자체에서 만드는 거예요, 지자체. 계룡시청 하면은 계룡시의회가 있죠. 이 계룡시의회에서도 이제 이런 조례를 만드는 거야. 조례는 법령, 법과 시행령, 시행규칙을 통칭해서 임한 내용에 대해 해당 지자체에 맞는, 자기 지방자치단체에 맞는 구체적인 실행 방안을 규정한 거야. 예, 이게 조례야, 조례. 그래서 이 법령 내용을 보면은, 전개를 보면은 몇 조부터 필요한 만큼 조 숫자를 증가하죠. 그래서 장, 절, 조, 황, 호, 목 이렇게 막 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법에 대한 기본 개념을 알고 공부를 시작하면 좀 이해가 좋아요. 좀 이해가 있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행정입법이라고 하는데 입법부는 국회예요. 법을 만드는 데는 이제 결정하는 데 국회야. 그다음에 행정부, 우리 정부 조직 대통령부터 각 총리하고 이제 여기 저 각 부 그 장관들 있잖아. 그다음에 사법부는 뭐야? 검찰이야, 검찰. 검찰. 그래서 이게 삼권 분립이라는 거야. 삼권 분립. 근데 이걸 삼권을 다 장악하고 하려면 이건 독재 정치하는 거지. 어? 그렇게 하려고 누군가 막 계엄령 선포하고 막 그러잖아. 어떤 뭐 특히 후진국에서 그러잖아. 근데 우리나라는 선진국인데 그러면 안 되지. 우리나라는 지금 선진국인데, 응? 그러니까 국민들이 다 막잖아. 자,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 지금 제가 지금 25년도에 와서 획기적인 변화를 주고 있는 게 초보자를 위해서 상세 강의, 세부 강의를, 세부 강의. 원래 강의를 50강에서 60강이면 다 끝나요. 근데 이걸 300강까지 나눠서 세부적으로 하고 있다는 거야. 응? 초보자용 상세 강의를. 우리 국방학원의 특징입니다. 또 현역 일반직장 대장의 가장 우수한 성적을 합격한 사람은 또 속강을 속강. 예, 속강. 예. 그래서 저희 국방학원은 현역에서 선행학습하는 사람이 많아요. 미리 공부를 해요. 미리 공부 다 해놓고, 현역에서 미리 공부 다 해놔. 현역에서는 월급이 나오니까 몇 년이고 공부해도 상관없어. 근데 직법원 끝나면 연금도 쥐꼬리만큼 나오는 사람도 있고 그것도 안 나오는 사람 있잖아. 그럼 연금도 안 나오는데 오랫동안 공부할 수 없잖아. 그럼 집안이 망하는 거지. 그래서 현역에서 미리 다 공부해놓고 한번 딱 도전하면은 자기 일지망에 합격을 해야 된다. 일지망에. 이게 최상의 방안이라는 거지. 예. 그리고 우리는 한번 등록하면 합격시까지 해주니까 원래 1년 과정이지만 한번 등록하면 합격시켜줘. 그리고 장학금도 줘. 그러니까 직법원 가면은 자기 돈 하나도 안 들고도 공부할 수 있어. 예, 10년 공부해도 돼. 10년 공부해도. 왜? 아, 1년 과정 한 번 돈 내면 10년도 이상 해주는데 뭐 까짓 거. 근데 전역하고 나서는 10년 못 하죠. 전역하는 반기부터 딱 6번 볼 수 있으니까 3년밖에 못 하지. 예. 그래서 선행학습을 해서 좀 가능하면 한 번에 합격해라. 한 번에. 한 번에 합격, 도전해서 한 번에 일지망에 합격을 하는 거야. 또 연금 받는 사람은 일반 직장에 합격하면 좋죠. 연봉 센데. 현대자동차 이런 데 좋잖아. 현대자동차. 중대장도 연봉 1억대. 세금 공제하기 전에. 공제하면 좀 적다 하더라고. 예. 그래서 이제 현대자동차나 뭐 삼성전자나 한국은행이나 뭐 이렇게 좋은 데 가면 좋잖아. 예. 그 다음에 그냥 나는 그냥 연금 승계해서 그냥 안정적으로 가고 싶다면은 읍면 동대장, 5급 군무원, 중대장, 5급 소령 전역한 사람들. 제일 합격하기 쉬운 게 요거 소령이에요, 소령. 예? 공석은 막 엄청 많이 나오고 퇴직자가 이제 220명씩 나오는데 실제 시험 보는 사람은 얼마 없어. 제일 경쟁률이 센 거는 7급이야, 7급. 대위하고 부사관 보는 7급 군무원. 제일 절박하잖아. 연금 승계도 시켜야 되니까, 그 사람들은. 그 다음에 경쟁이 센 게 대대장이야. 그 다음에 연대장이야. 제일 경쟁률이 약하고 2대1이나 1.5대1 되는 게 중대장이야, 중대장. 예. 중대장. 중대장 옛날에는 거의 그냥 뭐 반기에 100개 이상씩 계속 나왔잖아. 예. 근데 앞으로 이제 그렇게 나오기를 희망해야죠. 퇴직인원 220명이니까 1년에.
저희 동영상 강의도 하니까 전국 어디에 있든 공부할 수 있어요. 예, 본인만 열심히 하면 다 할 수 있어. 본인만 열심히 하면은. 그래서 이제 교육비가 이제 190만 원이라고 했는데, 이거 한 번 등록하면 합격시까지 해준다는 거야. 근데 직법원 가면 80만 원 지원해줘, 80% 지원해줘, 150만 원까지. 또 우리 장학금 줘. 그럼 본인 부담 하나도 없다고. 예, 본인 부담 하나도 없다고. 그 다음에 모의고사를 이제 우리가 이제 31회 봐요, 반기에. 본고사 복귀한 거하고 난이도를 높여가지고 보고해서 31회를 봐요. 그래서 현직 일반 직장 대대장이 이제 수준평가, 스파르타 평가, 합격 전략 시험을 해요. 저는 이제 본고사를 복귀를 많이 했으니까, 15년 동안 복귀했으니까 복귀한 문제, 정규평가를 제가 직접 진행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다른 학원에서 7번 보면 우리는 31회 본다고. 이게 전사를 만들기 위해서, 시험에 성공해서 합격하기 위해서, 전사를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시험을 많이 본다. 이렇게 훈련하고도 합격 못하면은, 그건 본인이 뭔가 좀 열심히 안 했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또 본인이 열심히 안 했다고 생각 안 하죠. 아이씨, 네가 똑바로 안 가르쳐가지고 내가 이런 거 안 낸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예. 뭐 농담이고요. 자, 그래서 가능하면은 합격하기 제일 쉬운 계급, 중대장이 들어오면은 학생으로 오면 제일 마음에 부담이 없어요. 본인만 열심히 하면 다 합격하니까. 본인만 열심히 하면. 예. 그래서 오늘은 간략하게 시험 공부에 대한 기초하고 저희 학원의 핵심적인 사항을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미리 공부해서 한 번에 좋은 직장이나 지역의 일지망에 합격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간략하게 이렇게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